와, 와, 내 아내 후보 탈락. 이리 역해 마음씨 보고 맞추기? 이거? 굉장히 신사적인 맞추기가 하나 있네요. 저도 이터널 리턴을 굉장히 열심히 한 유저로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? 굉장히 최신 스킨까지 있네요. 이거 도깨비불 이안까지 있는 거면은 시즌팩까지 있다라는 거 아니야? 오십 개 let's go. 아, 이 따은 머리에 정장, 그리고 화이트 정장에 이렇게 클로버 같은 이런 표시들 흑백으로 있는데, 우리 친구와 이비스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 화이트퀸 아델라. 야! 나는 스킨 이름까지 맞췄잖아! 아델라! 실험체만 써야 되는 거야? 아, 처음에 이름만 말하라고 했다고? 아이씨. 오케이. 이름만 말할게요. 아, 근데 왜 자꾸 이연속으로 이런 실험체만 갖다 주는 거죠? 이거는 누가 봐도 보입니다. 마르티나. 탐험가 마르티나. 오! 근데 약간 좀 얘도 어떻게 보면 나이가 있는, 아, 얘는 열일곱 살인가? 이바 기본 스킨. 아, 아니 좀 실험체 나이대가 막 자꾸 마음만 보는데 마음이 좀 오래된 것 하지만 그런 실험체가 이 교복을 입고 있다라는 거에서 굉장히 갭 차이가 느껴지는 스킨 중에 하나죠. 전학생말.
그래도 선생님이랑 비교하면 다들 연하네요.
너 나가. 와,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오천 쪼가리가 이게 지금 얼마나 있는 거야? 거의 뭐 없는 수준인데요. 이거 뭐 여기만 보면은 노출이 이게 얼마나 된 거야? 헤이즈 이 주년 스킨이죠. 와, 근데 옷이 무슨 옷이 사실상 리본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거는? 장난 아니네 스킨이. 오, 사람들이 좀 잘 모를 수 있는 마음씨를 숨긴 실험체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, 이 친구. 처음에 사람들이 얘는 이제 마음씨가 작은 줄 알고 있다가 이 스킨이 나오면 나올수록 자꾸 버프를 받는 그런 실험체 중에 하나죠. 홀로그램 마냐. 와, 이거 진짜 스킨이 그냥 기가 막힌 스킨이죠. 이거는 진짜 와, 언더붐이 나왔다라는 말도 안 되는 그런. 근데 참 신기한 게 여러분들이 이것만 봐도 좀 알 수 있다라는 게 참 신기하긴 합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이것만 봐도 좀, 야, 이거는 그 전신 어디 갔어? 왜 이것만 보여줘? 뭐야 이거? Lifeguard. 와, 제 생명을 구해주세요 누나. 깔라 깔라입니다. 아니 근데 저는요 가슴 보고 이거를 맞춘다기보다는 내가 스킨을 다 알고 있어서 스킨을 보고 맞추는 느낌이기는 해. 약간 벽면같이 들을지 몰라도. 아, 네. 아, 요거 요거 뉴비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요것만 보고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은 스킨 컨셉에 가장 많이 사용해야 되는 골든 화이트죠. 사관 후보생 스킨에 좀 많이 사용이 되기 마련인데 그 중에 약간 보라색을 띄우는 그런 실험체 사관 후보생 이바.
이바 스킨을 요거를 생각보다 잘 안 써. 야, 이것도 근데 지금 보니까 미드 부분을 딱 이렇게 줌인 땡겨서 제대로 본 적은 없거든요. 각도가 좀 파괴적인데? 해충박멸 아드리아나입니다. 옛날 일러스트네요. 헉, 조용해 조용해. 나 그냥 조용히 넘어갈라 그랬는데 너네가 말하면 어떡해! 나가 나가. 어? 이거는 누가 봐도 알 것 같은데? 아, 근데 잠깐만, 여기 함정이 약간 숨어있을 수 있어요. 비앙카가 아니고 에스텔일 수 있어. 이 스킨은 앙스텔에 가깝습니다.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비앙카는 어... 마음의 크기가 이 정도까지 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에스텔 가겠습니다. 아! 아니었어! 아니었어! 아니 비앙카 뭐야! 아니 비앙카 그 정도였어? 아니 비앙카 그 정도야? 넘어가도록 하죠. 와, 님들 진짜 이 스킨 끼고 승리 모션 보잖아요? 그냥 이거밖에 안 보임. 근데 이거 진짜예요. 나딘으로 이 스킨 끼고 승리 한번 해보세요. 옷을 노리고 만들어서 어쩔 수가 없다니까? 얘 승리 모션이 내가 알기론 아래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흐르는 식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얼굴을 보여주는 식일 거야. 왜 이렇게 잘 아냐고요? 넘어가겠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여러분들 자, 여기서 디테일 하나 찝어드릴게요. 이 친구는 말이죠, 여기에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이게 모든 스킨에 다 있어요. 내 기억으로는 그래. 가슴 부분이 망사처럼 돼 있는 게 있는데 거기에도 내 기억으로는 점이 있어. 이 튀는 건 뭐죠? 어허, 해적이라서 물입니다. 이거 채찍에서 물 나오는 거예요. 아, 이 불순한 새끼들 이거. 루트님 레녹스 가슴 때문에 하시나요? 저는 싫어하는 캐릭터류가 뭐냐면은 초록색 머리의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래서 레녹스는 내 아내 후보 탈락. 아, 이거는 뭐 모를 수가 없죠. 이거 모르면 이리 한다고 하면 안 돼. 이거 모르면은 간첩이요. 스파매죠. 얘도 최신 스킨이라서 전신샷이 없나 보다. 와, 이거는 아비게일 유저라면 웬만하면 다 가지고 있는. 근데 이 스킨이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뭔지 알아요? 어, 아, 이 전신이 안 나오네. 이건 전신 보고 들어갈게요. 내가 다른 스킨은 안 보는데 얘는 봐야 돼. 와, 진짜 이거는 그냥 일러스트가 그냥 미쳤다 그냥. 이 비키니만 있다고 생각하면요, 이건 그냥 옷이 거의 없는 수준이에요. 이거 위에 이렇게 어? 겉옷을 걸쳐서 좀 괜찮아 보일 뿐이지 절대 괜찮은 옷이 아니에요 이거는. 아, 이거는 너무 쉽다. 그 이미지를 보니까 약간 굴곡이 없는데? 시셀라. 요것도 마찬가지로 굴곡이 없네요? <laughs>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해프닝에 있는 스킨인 거 혹시 아시나요? 이 스킨이 원래는요, 이 시셀라가 지금 여기 걸치고 있는 이 미니스커트가 원래 없었대. 수영복처럼 돼 있었다라는 거야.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, 저희가 대전에서 마스터즈 하잖아요. 그 등신대 판넬 같은 걸 세워두잖아. 그 버전 시셀라가 대전 마스터즈의 등신대로 있었던 거야. 이 치마 없는 버전이 한번 불탄 적이 있습니다.
이건 진짜 옷 때문에 억까긴 해. 사실 얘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마음씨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옷보다, 그러니까 옷에 너무 묻혀있다. 이거는 수하죠. 어? 이건 억까 아니에요. 얘도 이제 되게 좀 초창기에 나왔던 스킨 중에 하나죠. 리다이린. 이건 오히려 억바라고? 아, 오케이. 확인. 아! 아, 이거 그 캐릭터구나. 그 정도 아니라고 했던 그 친구 아닌가 이거? 근데 지금 보니까 비슷비슷하네. 그냥 이제 서로서로 그, 그러니까 아까 기본 스킨과 비교를 해봤을 때. 그렇죠. 비앙카죠. 이것도, 야, 이거는 옷이 좀 되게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못 알아볼 만하긴 하다. 근데 뭐 머리카락 색깔 때문에 유추할 수도 있기는 한데, 그 미드나잇 니오죠 이거는. 옷이, 옷이 너무 덮어놨다. 얘도 이건 옷이 억까를 했다 이거는. 예. 근데 이거야말로 진짜 못 알아보기 쉽지 않다. 이거는 웬만하면 다 할 것 같은데 뭔가? 옷 자체가 좀 독보적이지 않나? 르노어입니다 이거는. 라우라도 헷갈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친구긴 해 이거는. 아, 마흔여덟 개 맞췄다. 야, 이거 하나는 아델라 틀린 거고 하나는 뭐 틀렸지 나? 아, 비앙카. 앙스텔인 줄 알고. 아, 그거 틀렸구나. 아, 이거 그러면은 사실상 하나 틀렸네. 뭐 아델라 내가 풀 이름 말해가지고. 나는 영상 편집을 하면서 캐릭터 일러스트 같은 것도 썸네일을 많이 집어넣다 보니까 많이 알 수밖에 없어요. 재밌네. 다른 맞추기 또 해볼 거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터널 리턴 남캐 가슴 보고 맞추기는 진짜 흠.